함께 찬양드림으로 십이월 이십삼일 월요 새벽기도 및 말씀 묵상 시간을 갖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십이 장 내 영혼의 그윽히 깊은 데서 함께 찬양드립니다. 내 영혼의 그윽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 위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우신 예수님을 대망하며 대림절 넷째 주간 월요일 아침 새 생명의 호흡으로 주님 찬송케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 모임 중에 평화의 왕으로 임하셔서 거칠어진 우리의 마음을 잠잠케 하시고 부드럽게 하셔서 옥토밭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 아멘으로 화답하며 말씀을 말씀되게 살아냄으로 예비하신 복과 은혜를 충만히 받아 누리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시며 우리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하 이십삼 장 말씀입니다. 이십삼 장 삼십일 절부터 이십사 장 칠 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아하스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이십삼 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라 립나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여호아하스가 그의 조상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니
바로 느고가 그를 하맛 땅 리블라에 가두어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지 못하게 하고 또 그 나라로 은 백 달란트와 금 한 달란트를 벌금으로 내게 하고
바로 느고가 요시야의 아들 엘리야김을 그의 아버지 요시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여호야김이라고 하고 여호아하스는 애굽으로 잡아갔더니 그가 거기서 죽으니라.
여호야김이 은과 금을 바로에게 주니라. 그가 바로 느고의 명령대로 그에게 그 돈을 주기 위하여 나라에 부과하되 백성들 각 사람의 힘대로 액수를 정하고 은금을 징수하였더라.
여호야김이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스비다라 루마 브다야의 딸이더라.
여호야김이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을 따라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여호야김 시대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올라오매 여호야김이 삼 년간 섬기다가 돌아서 그를 배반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갈대아의 부대와 아람의 부대와 모압의 부대와 암몬 자손의 부대를 여호야김에게로 보내 유다를 쳐 멸하려 하니, 하시니,
이 일이 유다에 임함은 곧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들을 자기 앞에서 물리치고자 하심이니 이는 므낫세의 지은 모든 죄 때문이며,
또 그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려 그의 피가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 여호와께서 사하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니라.
여호야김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야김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애굽
애굽 왕이 다시는 그 나라에서 나오지 못하였으니 이는 바벨론 왕이 애굽 강에서부터 유브라데 강까지 애굽 왕에게 속한 땅을 다 점령하였음이더라. 아멘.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 묵상하는 바처럼 유다의 지도자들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기 때문에 점점 망해갑니다. 여기서 말하는 악은 여호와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지 않은 행위를 뜻합니다. 여호와 앞에서 정직, 여호와 앞에서 정직함, 이것은 그리스도인뿐만 아니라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너무나 중요한 주제입니다. 그래서 지혜서인 잠언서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잠언 십일 장 사 절 말씀을 우리 현대인의 성경 번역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재물은 심판날에 아무 쓸모가 없어도 정직은 생명을 구원한다. 아멘. 여기서 정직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원어는 체데크 혹은 츠다카라고 읽기도 하는데요.
이 단어에 대한 해석과 적용에 있어서 신학자들 사이에 많은 논쟁이 있고 저마다 주장이 조금씩 달랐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통일되거나 완벽하게 일치된 견해는 없지만 천구백육십오 년에 사망한 네덜란드의 신학자인 헨드릭 크레머라고 하는 신학자가 이 체데크라고 하는 단어에 관해서 굉장히 주목할 만한 해석을 내놓았습니다. 체데크를 바른 관계에 있는 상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바른 관계에 있는 상태. 이 해석에 따르자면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는 상태, 그리고 사람들과 바른 관계에 있는 상태, 그것이 바로 정직이라는 말입니다. 이런 관점으로 본문을 보면 남유다의 왕들이 그리고 이미 멸망한 북이스라엘의 왕들이 심판받은 이유가 너무나 명백하게 드러납니다. 남유다의 지도자들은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패망한 유다의 왕들은 하나님께서 친히 맺어주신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무시하고 이방 나라들과 정치적 관계를 더 중시하면서 백성들마저 우상 숭배에 깊이 빠져들게 만들었고, 그래서 자기만 멸망한 것이 아니라 나라도 점차 망하게 만들어버렸다는 겁니다. 이렇듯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맺기에 실패한 나라, 그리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맺기에 실패한 지도자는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계속된 말씀의 교훈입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한 왕과 하나님 앞에 정직한 나라는 흥왕하지만 여호와 앞에 정직하게 행하지 않는 지도자와 국민은 다 패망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하나님 나라의 원리도 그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먼저 하나님과 바른 관계 안에서 정의와 공평이 충만한 나라로 경험됩니다. 하나님 말씀의 법의 다스림을 받고 남녀노소 빈부 귀천이 없이 서로 공평하게 사랑하고 섬기고 나눔이 충만한 나라, 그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 나라는 그런데 누가 세워갑니까? 이 나라는 언제 우리에게 임했습니까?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하신 너무나 놀라운 언약의 말씀이 여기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결코 볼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니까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으면 좋은데 하나님의 나라가 볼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공동체, 곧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드러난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교회와 공동체는 서로 다른 말이지만 뗄래야 뗄 수 없는 말입니다. 공동체를 부정하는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안에 있다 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가르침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교회이기 때문에 곧 소멸하고 맙니다. 마찬가지로 교회이기를 거부하는 공동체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어졌기에 구원받은 신앙 공동체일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반드시 공동체로 존재해야 합니다. 공동체는 반드시 바른 믿음을 간직한 교회로 거듭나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정직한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어두워진 세상을 밝히고자 이렇게 빛으로 우리 가운데 임하신 겁니다. 어두워진 세상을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밝히고자 하신 뜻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꿈이고 비전이라는 말씀입니다. 이제 바른믿음 정신교회는 바로 그 예수님의 꿈이 우리의 비전이 되고 하나님 앞에서 죽기까지 충성하신 예수님의 정직함이 우리의 성품이 되어야 합니다. 정직한 자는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십자가 위에 달리신 예수님께서 물론 두려움이 있었지만 그러나 죄로 인한 심판을 두려워하신 것이 아니죠. 그러나 거짓된 자는 심판 앞에 두려워 떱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신 예수님은 우리와 바른 관계의 온전한 회복을 위해서 이제 곧 최후의 심판주로 다시 오십니다. 본문 이십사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도 우리 다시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이 일이 유다에 임함은 곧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들을 자기 앞에서 물리치고자 하심이니 이는 므낫세의 지은 모든 죄 때문이며
또 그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려 그의 피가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 여호와께서 사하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니라.
대단히 무서운 심판에 관한 말씀입니다.
므낫세의 지은 모든 죄, 사실 이스라엘의 왕들이 또 남유다의 왕들이 므낫세의 지은 모든 죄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므낫세의 죄를 자신들이 지을 수는 없죠. 그런데 므낫세의 지은 모든 죄가 여호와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지 않은 죄라서 계속해서 반복되어 그의 이름이 등장을 하는 겁니다. 므낫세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맺음보다 철저한 우상 숭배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여호아하스와 여호야김 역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어가기보다는 오히려 이방 나라들과의 관계 맺음을 통해서 자신의 지위를 보위하기를 또 자신의 나라를 지켜가고자 애쓰고 노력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결과 백성들만 괴롭게 되었고 결국은 온 나라가 하나님의 심판에 직면하게 된 겁니다. 대림절 넷째 주 월요일을 사는 우리가 오늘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할 기도의 제목이 무엇인지 분명해졌습니다. 우리는 언약의 말씀대로 이 땅을 다스려 가시는 하나님 앞에서 다시 정직하게 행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회복하고 또 사람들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바른 믿음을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바른 믿음이 바른 관계를 낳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정직하게 행하는 삶을 방해하고 하나님 앞에서 바른 관계로 나아가는 길을 가로막는 모든 악에 대항해서 말씀의 진검승부를 펼쳐가셔야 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대장이 되어 주십니다. 아무쪼록 예수님을 여러분 각자의 마음 깊이 모심으로써 예수님과의 바른 관계를 먼저 회복하고 이웃과의 무너진 관계를 회복할 뿐만 아니라 모든 피조물과의 관계도 회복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잠시 합심해서 기도하실 때 먼저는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의 중심에 모심으로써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하고 바른 믿음의 관계를 회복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전쟁과 재해와 재난이 그치고 평화로운 세상이 임하도록 환우들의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교회와 나라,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합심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우리가 충만하신 하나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 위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우신 예수님, 어둠을 물리치고 빛으로 임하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하나님, 주님은 이천 년 전에 이미 이 땅에 평화의 왕으로 오셨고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너희 안에 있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시 예수님을 우리 몸과 마음과 영혼의 중심에 모심으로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하게 하시고 바른 믿음의 관계를 회복함으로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 하나님의 아들들의 나타남을 기다린다 말씀하신 그 말씀이 믿음을, 바른 믿음을 회복하는 우리를 통하여 우리 교회와 믿음의 가정을 통하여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전쟁과 재해와 재난이 너무나 넘쳐나는 세상, 고통과 슬픔과 눈물, 아픔, 상처, 정말 하나님 말로 다 할 수 없는 피폐한 상황 가운데 있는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정말 주님이 꿈꾸시고 원하시는 평화로운 세상이 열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샬롬이 이 땅 가운데 충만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육신이 연약함 가운데 있는 환우들을 돌보아 주시고 심신이 곤고함 가운데 있는 영혼들을 긍휼히 여겨 주셔서 하나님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삶을 살도록 주님 돌보아 주시고 은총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땅끝까지 나아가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는 수많은 선교사님들과 또 이 땅의 미자립 교회 가운데 섬기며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위해 쓰고 수고하는 모든 사명자들에게 다음 세대를 위해 꿈꾸며 기도하며 소망하는 저들 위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복된 날이 되도록 주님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평화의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은총으로 모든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게 하옵소서. 그러기 위해 다윗에게 허락하신 정직한 영을 오늘 기도하는 우리에게, 우리의 중보의 기도의 대상이 되는 모든 성도들에게 믿음의 가정과 주님의 몸된 교회 위에 충만히 부어 주시옵소서.
주의 몸된 교회의 아픔과 눈물과 상처를 다 아시오니 속히 치유하시고 고통받는 영혼을 긍휼히 여기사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